마을에 가서 초콜릿이랑 좀 사가지고 준비를 좀 해야 되겠어요. 엄청 세네. 깜짝 놀랐네. 뭐 3명씩 나와. 저 어떻게 이기지? 너무 비싸요, 초콜릿도. 초콜릿도 하나 더 사야겠어. 이게 개수가 제한이 있어요. 보니까. <clears throat> 쿠키도 사자. 됐죠? 자, 갑시다. 세이브도 한 번 더 해야겠어, 앞에서. 아까요? 네, 한 번 먹었는데, 지금은 충분히 샀어요. 아까는 이제 그 아이템이 좀 충분치 않았고, 지금은 다 꽉 채워서 사왔어요. 너무 세다, 저기.
険しい山道をよく来たな。
出たわね。もしかしてあなたが私に化けていたの？
うっふー。勝手に想像するな。あいにくだが俺様にそういう趣味はない。お前のそっくりさんならこの奥にいるはずだ。
どっちにしてもあなたたちが犯人だったのね。さっさとピノを返しなさい。
そうはいかない。それが彼女のためだ。
え？
それじゃあな。
けほ、けほ。
귀엽다.
ちょっと待ちなさいよ。
세이브 한번 할게요. 죽었어. 자, 갑시다. 되게 센 것 같아요.
ああ、やっと来 たの？
이거 게임이 생긴 것만 귀엽지 그렇게 쉽지 않아요, 보니까.
待ち疲れ たっつーの。よく も私に化けて好き勝手してくれたわね。
그냥 이지 모드로 할 걸 그랬어. <laughs>
だって王子の邪 魔するのが 悪いじゃん。
노멀 모드 괜히 했어.
それにこの 格好、私の 方が似合ってない。
이게 근데 난이도가 최고 5개인가 6개까지 있대요.
全然、年を取ってて 不甲斐なの。
근데 최고 난이도로 하면 한 대만 맞으면 그냥 죽는데요.
僕でも私ってば、他にも身できちゃうし。
네. 그러니까 저는 1회차라서 지금 이지 모드랑 노멀 모드밖에 없는데, 노멀 모드를 깨면 그 다음에 뭐 하드 모드, 그 다음에 깨면 뭐 크레이지 모드?
ほら、すご い子。おー。さら に。
그런 거 뭐 그런 식으로 하나씩 생긴대요.
わはははは。
근데 최고 난이도가 있는데 거기 가면은 한 대 맞으면 그냥 죽는데요.
誰そ れ。ちょっとマイナーだったかも。そしてこれが超イケてる私の本当の姿。
일반 몬스터한테 한 대 맞아도 죽는데요.
ちょっといまいち。それよりピノはどこにいるの？これ、王子に何にも聞いてないんだ。まあ人間なんかに教えてやる必要はないよね。どうせあんたはここで負けて終わりだし。
ここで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わ。借金抱えたままじゃ夜逃げしたと思われるじゃない。
そう、さっさと片付けて、この格好でまたケーキ三昧よ。
자, 폭탄요? 일로와. 이 모습일 때는 공격을 해도 안 통하던데, 공격이. 어? 제가 보니까 제가 파이어였을 때는 얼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계속 우리도 속성을 바꿔가면서 싸워줘야 되는 것 같아. 걔는 속성이 3개인데 우리는 아직 얼음을 못 얻었잖아요. 지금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점점 세지니까 저 녀석이.
あんたマジ ムカつくのよ。
지금은 별로 안 어려운데? 이따가 좀 어려워지려나? 아이스? 죽었어.
これでも
좋아. 다 죽는 거야, 그냥. 별로 안 어렵네.
あ んたマジムカつくのよ。
그냥 죽었어, 진짜. 일로와. 이제 또 3명인가?
이게 그리고 도망만 다니면 제가 그냥 안 변신하나봐요. 잠깐만요. 회복 아이템 하나 먹어야겠다. 좋아, 좋아. 쉽게 이길 것 같은데? 필살기. 아, 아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야! 다 잡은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어요. 야! 잡았나? 잡았다! 야! 좋아. 그니까, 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저랑 비슷한 모습일 때는 공격이 안 통하는데 계속 때리려고 하다가, 고생한 것 같아요. 그때 말고, 원래 본 모습일 때만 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생명주. 좋아요. 황금, 그거.
そんな。
이게 그리고 원래 그냥 하면 그나마 쉬운 편인데 또 되게 어렵게
もう一度聞くわ。リ ノはどこにいるの？
あんた、人間のくせにどうしてお化けを助けるの？
하는 게 있대요. 깰 때마다 메달을
ありえなくない？
決まってるじゃない。 お化けたちは私の友達だか らよ。
모으면서 하면은 금메달, 백금메달 이런 종류가 좋은 종류가 있는데 그거 모으면서 하려고 그러면 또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あんたみたいな人間もいるんだ。
王子は王国なんかどうでもいいって言ってたわ。本当の目的は何なの？
嘘、言うなっつうの。本当の王子ならそんなこと言うわけ。
뭐야?
そんな、どうして。
あなた、なんてことするのよ。
四天王の役目は終わった。ここからが計画の本番だからな。
計画って何のことよ。
ピノを助けたければエッグプラントまで来るんだな。俺様もそこで待っている。
ちょっと。
뭐야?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닌 줄 알았는데 진짜 나쁜 놈이었나 쟤는? 피노네, 피노.
ねえたま。
待たせたな。行くとしようか。
<laughs> 저게 뭐지? 아, 입구를 뚫어줬구나. 새로운 길이 생겼네요. 저장, 저장, 저장해야지. 이게 그리고 되게 잘 튕기더라고요. 게임 자체가. 게임이 되게 잘 튕겨요. 그래서 세이브를 되게 열심히 해야 돼요. 저건 뭐야? 저쪽에. 공원? 공원이니까 여기서 왠지 얼음 줄 것 같아. 얘 안 죽었네요. 그래도. 이 게임에서 죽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좀, 이 게임이 아무래도 7세 이용 가다 보니까 죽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대체 어째서 왕자님, 마치 왕자가 아닌 것 같아. 사정은 모르겠지만 나는 계속 왕자를 쫓을 거야. 알고 싶은 게 있다면 너희들도 따라오면 되잖아. 지금은 그럴 기분이 아니라니깐. 그래. 거기 있는 벽. 응? 거기 있는 벽에서 강한 힘이 느껴져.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아무래도 저기에 가면 얼음 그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끄럼틀도 타나? 우! 역시. <laughs> 이런 게 이제 7세 이용가용이구나. 이런 거 벽 같은 거, 이런 거 구름 사다리 같은 거 타고. 어디였지? 벽? 여긴가? 저 어떻게 올라갈까요, 저기를? 왔다 갔다 하면은 되나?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여기서. 좋아. 아마 여기 가면 얼음, 창끝이 지금 불이랑 번개랑 있는데 얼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래. 그치? 얼음, 좋아. 아까 저는 몰랐는데 저 보스가 얼음을 썼는데 제가 없었으니까 아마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맞았네요. 그 예상이. 좋아, 좋아. 말하면 바뀌나, 이제? 갑시다. 공원을 나간다. 회복 아이템도 별로 안 써가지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되게 좀 걱정해서 회복 아이템을 좀 잔뜩 싸갔는데 그렇게 필요가 없었어요. 생각보다. 여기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하고 갈까요? 내용이 바뀐 게 있는지. 누나 피노는 찾아냈어? 피노 누나가 없으면 어쩐지 안심되지 않아. 그러고 보니 몇 년 전에 북쪽 산 쪽에서 뭔가 떨어지는 걸 봤습니다. 그게 뭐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야? Bonjour mademoiselle. 붙잡혀 있던 동안에 들었습니다만 팬톰의 나라는 상당히 오래전에 멸망한 모양이에요. 어째서 망했어? 그건 모르겠습니다. 오랜 세월의 방랑한 끝에 이곳에 도착한 모양입니다. 그걸 생각하면 왠지 씁쓸하군요. 특별한 얘기는 없네요. 놀랬다 포. 산보하는데 북쪽산의 입구를 막고 있던 바위가 갑자기 폭발했다 포. 분명 그 바위는 몇 년 전부터 거기 있었다 포. 마침 팬톰이 나타났을 무렵이다 포. 그냥 가면 되겠다. 그쪽으로 그냥 갈게요. 숑, 숑. 이게 굴르는 게 더 빠른지 그냥 달리는 거랑 똑같은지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세이브 한번 할게요. 여기. 희한하게 생겼네. Eggplant 대공동?
おーい。
<laughs>
こんなところでどうしたんだい？
이 푸코라는 애가 저는 몰랐는데, 좀 그
この 先にピノがいるんだって。
厄 介だな。
설정집을 제가 봤거든요.
ここはファントムの根城だよ。
근데 이 푸코라는 애가 그 도깨비들의 약간
この世界でも一番危 険な場所だ。
でも助けないと。
리더격이래요.
わかった。ピノを頼むよ。
うん。それじゃあ行ってくる。
やれやれ、決心が鈍るな。
뭐야, 왜 결심이 약해져? 저거 좀 수상한데? 뭐라고 써있네? 뜨거운 물건을 식혀야만 한다. 궤도 M. 좋아. 얼음을 안 얻어왔으면은 또 이거를 진행을 못하는구나. 좋아요. 다 부셔야 돼.
や
다 돈과 이게 다 부시는 게 무조건 다 돈이더라고요, 전부 다.
うげ。
뭐지? 뭐야, 저건?
うりゃ
뭐지? 아,
うげ。
이건 또 뭐야? 리프트로 나를 수 있다. 궤도 M. 무슨 소리지?
やでやうしょ。
아, 리프트가 오는구나.
こりゃしょ。うしょ。こりゃしょ。
이렇게? 오케이. 쟤는 뭐야? 왜 자꾸 따라다녀? 저거. 저 얼음 저 안에 숨어가지고 잘 때려지지도 않더만.
来まし。やや
이건 뭐야? 아, 이건 내가 가는 거구나. 오케이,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거를,
こりゃしょ。
아, 뭐 퍼즐 같지도 않은 퍼즐이네, 진짜. 퍼즐은 좀 되게 쉬운 편이에요, 보니까. 그 악마성이라는 게임을 제가 했었는데, 그게 진짜 퍼즐이 되게 어려운 게 좀 있었거든요. 이거는 진짜 퍼즐은 별로 어려운 편이 아니에요.
はーい。
주머니, 맞아. 아, 주머니를 얻으면 그 아줌마들한테 가면 그걸 주거든요. 해줘요. 뭐가 들어있는지 가르쳐주는데, 그거를 안 했네.
いやー。いて。
얘네 뭐냐, 너네.
やー。
야, 너네
うげ。
너무 많은 거 아니야?
にゃー。
어?
やー。やー。やふん。と。やふん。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워져? 때리지를 못하겠네.
うぐうぐ。うげ。
아이, 사기잖아, 이거.
えい。
일단 이걸 다 벗겨야겠어요.
これでもくらえ。と。うげ。
야, 죽어라.
うぎゃー。
되게 안 죽어요, 얘네들이.
これでもくらえ。と。た。よ。と。えい。いやー。うぎゃー。これでもくらえ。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게 얼음이니까 빛이 하얘가지고, 보실 때 좀 눈 아플 수도 있겠다.
えい。
뭐야, 이건 또. 부시면 돼, 그냥? 이상한 막 룬 문자 같은 게 써있어가지고 퍼즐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냥 부수는 거였네요. 와, 이게 뭐지?
えい。た。にゃー。
이게 뭐야?
えい。と。
지금 체력이 되게 없어요.
뭐지? 그 위에 어떻게 갈까요? 매달려지지 또 않는데. 이거 불로, 아, 여기에 저게 켜지는구나.
えい。えい。
켜지는 거야, 안 켜지는 거야?
はあ。決まり。
안녕하세요, 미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번개를 붙이는 건가? 번개를 다 붙이면 뭐가 들어오나? 아, 이것도 골치 아프네. 뭐야. 아, 체력을 못 봤어요. 아, 체력을 못 봤어요. 아이, 멍청이. 근데 다행히, 어떻게 보면 다행이네요. 그래도. 바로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얼음. 얼음으로 갑시다. 야. 예. 얘네가 마법이, 그러니까 이 게임도 상대방의 그 마법을 쓰는 애들이 되게 아파요.
えい。
진짜 저 마법 쓰는 거 한 대 맞으면은 막 20씩 달아, 체력이. 초콜릿 하나 먹어야겠어요.
うぐうぐ。
저기도 위험한데, 저 보니까. 딱 봐도 저거 엄청 강력한 녀석들인데. 기를 모으고 가야겠어요. 야, 야, 야. 야, 이거 너무 좁은 데서 너무 뭉쳐있는 거 아니야? 여기는 우리가 처음에 왔던 데인데. 그쵸? 저 밑에서 우리가 올라왔거든요? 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볼까요? 아, 저 반대편에 길이 있구나. 저 반대편에도 있구나. 여기는 약간 퍼즐을 너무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되게 직관적으로 해야 돼. 잘 봐야 돼요, 보니까. 아, 이거 체력 회복하는 데 있었어. 아, 괜히 초콜릿 먹었네, 이거. 꼭 이렇다니까. 제가 초콜릿 먹으면 체력 회복하는 데가 꼭 있어요. 안녕하세요, 루팡 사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아이요. 꼭 이거 먹으면은 있다니까. 체력 회복 공짜로 해주는 데가. 오른쪽은 뭐고 왼쪽은 뭐야. 일단 오른쪽부터 가죠. 조금 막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가운데 체력 회복시켜주는 데가 있으니까.
あふー。
야, 야, 야.
これでも食らえ。これでも食ら
이거 되게 좋다. 얼은 거.
え。うりゃ。
やあ、これでも食らえ。
뭐 공격력이 세지는 건 없나?
いや
공격력이 계속 똑같아요. 적들은 체력은 점점 세지는데 공격력이 우리가 세지질 않는 것 같아서 갈수록 일반 몬스터도 좀 잘 안 죽는 것 같아요. 저기는 어떻게 가지?
極楽極楽。
저쪽에 저 보물상자 있는데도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뭐가 없어. 그냥 점프 뛰는 건가? 중간에? 뭐라고 써있네? 사라지기 전에 다음 발판으로 이동이다, 궤도엔. 아, 이동하면서 가는 거야? 뭐야, 이게. 앞으로? 앞으로가 뭐야? 앞으로가 그 머리 아니에요, 머리? 어딨어? 춤이 격렬해질 것 같은 가발? 아, 이거 걔 주는 건가? 제가 쓰는 건가요? 아, 포코한테 주는 거구나?
やあ、たやあ、うげ。
얘는.